안녕하세요, 하늘보건입니다. 예전에 그 꽃보다 아름답다는 대추 그거 보여드렸죠. 아, 대추가 이렇게 돼서요. 올 가을 장마 노지의 대추는 이래요, 이래요. 낙과도 무지 심하고요. 이거 보세요. 그 전에 어느 분이 그 사과 대추 하려면 저는 비, 하우스를 권장을 했었거든요. 그랬더니 댓글로 어, 하우스를 하더니 노지에도 저렇게 잘 된다고 그런 뜻으로 댓글을 달으셨던데, 그분 한번 이것 좀 보셔요. 어, 비가림 아니면은 하우스 있어야 되겠나 안 있어야 되겠나. 해마다 그런 건 아니에요. 작년 같은 경우는 그리 심하지 않았어요. 이건 건대추밖에 못 써요. 하우스는 좋고 하우스를 하면 더 좋고, 어, 비가림은 필수입니다. 대추에. 어, 몇 년에 한 번 정도 겨우 뭐 어떻게 작년 같은 경우에 가을에 비가 많이 안 와가지고, 어, 했는데, 이분들 가끔 지나다니다 보니까 더러 따시던데 얼마나 속상하실까. 그냥 아이고, 이 달렸을 때만 해도 이거 뭐, 아, 정말 부러웠거든요. 저희 대추 저기 안 됐다고 뭐 저기 했는데 저희 아내가 보더니 참, 아, 이분들 저기 계신 데 가서 한번 말씀 좀 나눠봐야 되겠네. 아이고 참 이렇습니다. 노, 비가림 없으면. 아, 참 잠시 말씀을 나눠봤는데요. 아, 비가림을 안 하신다네요. 이 비가림 하셔야 될 텐데, 비가림 안 하고서는 이거 면할 길이 별로 없어요. 어, 근데 비가림을 하고 나서 그거를 뭔가를 뽑으려면 너무 많이 걸린다 그거죠. 참 안타깝네요. 어, 하여간 이렇게 열심히 해서 잘 돼가지고 이렇게 된 대추가 이렇게 돼서 따가지고 저 고생을 하고 계시는데, 아, 안타깝습니다. 안타깝습니다. 아, 하여간 참 그러네요. 아, 뭐라고 위로의 말씀을 못 드리고 속상하셨는가 봐요. 제대로 위로도 못 드리고 그냥 이제 발길을, 무거운 발길을 돌립니다. 여러분들은 그래도 모두 행복하십시오. 감사합니다.